아, 이런 게 좋더라고. 너무 좋더라고. 레제 버전 같이 하면은 아 진짜? 아이네 언니가 나 JANE DOE 어울릴 것 같다고 해줬죠? 아이네 언니! 나한테 그런 칭찬해주다니. 나 JANE DOE 엄청 좋아하는 노랜데. 아이네 언니 고마워. 뭐야. 아이 진짜 사랑한다니까. <laughs>
도 연습은
아니 그 눈 너무 뒤집어 까져.
마지막으로 집중.
まるで
아니야, 첫음이 마음에 안 들어. 다시.
근데 아이네 언니 목소리 톤이랑 되게 잘 맞는다. 그 가수분하고.
아니, <laughs>
응?
아니, 그 클립을 여기부터 주시면 어떡해요.
ままま 오케이.
귀엽잖아. 뭔가 히카루님? 되게 잘 맞는다. 톤이.
まるでこの世界で二人だけみたいだね。
아,
なんて少しだけ夢を見てしまっただけ。
와,
つま先に月明かり、花束の香り、指に触れる指。
오,
さよならもう行かなきゃ、何もかも忘れて。
좋은데?
カラスの上を裸足のまま歩く、痛むことに血が流れて落ちていく。
귀
お願いその赤い足跡たどって会いに来て。
오,
기왕 다시 듣는 김에 다시 익히고 있어요.
뒤에도 벌써?
身の肌にの靴箱の中隠し
오.
<laughs>
たリンゴ、しなびた君の肌に残る傷跡、犬のように泳いだ迷子。
아, 난 아이네 언니의 노래를 사랑하는 것 같아.
どこにいるの、何をしてるの、この世間違い
나도 세구 사랑해.
내가 원래 좀 좋아하는 느낌이야.
で満たそう。そばにいてよ、遊びに来うよ、どこにいるの。
ガラスの上を裸足のまま歩く痛むことに。
표정 완전. 아, 진짜 잘한다. 오.
어, 감사합니다.
아니, 저도 이거 오늘 낮에 불러봤거든요? 불러봤는데 연습까지는 아니고 그냥 혼자 흥얼거렸는데 저는 이런 느낌이 안 나요. <laughs> 저는 왜 이렇게 댕초딩 같죠?
아, 근데 진짜 좋다.
저는
세구 잘할 것 같은데?
진짜?
아예 약간 세구 맑으니까 약간 레제가 부르는 느낌스 약간 그런 식으로 가도 좋지. 가라스노에오 여기를 세구는 완전 맑으니까 이거 그냥 진성으로 엄청 가볍게 내면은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응. 응. 진짜?
마르데 코노 세카이 데 후다리 다케 미타이 다네. 약간 호흡 좀 섞어가지고 그냥 가볍게 완전 사근사근 부르면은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오. 어떻게 섞어? 진짜? 기분 좋아졌어. <laughs> 엥? 뭐야? <laughs> 막 방송 끝나고 혼자
<laughs> 엄청 신났어.
새벽에 연습실 예약. 나 원래 내가 이렇게 기분 좋은 거 티내는 거 진짜 별로 안 좋아하고 난 완전 그냥 기분 좋아도 그냥 그래라? 약간 이런 성격인데 나 원래 좀 시크한데 해서 막 혼자서 연습하고 그랬어요. 잘했죠. 혼자서 촬영하면서 왜 이렇게 내가 막 애교 부려도 좋아하네.
엄청 신나.
너 피드백하고 이때 조금 더 고개를 돌리면은 멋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막 해가지고 아이네 언니한테도 같이 택시 탔을 때 언니 나 부끄러운데 내가 춤춘 거 보여줄까 하면서 언니한테 보여줬더니 언니가 세구 너무 잘 춘다 해가지고 고마워 <laughs> 하면서 헤헤헤헤 좋다 좋다 하면서 막 하고. 근데 막 아이네 언니가 맨날 막 이렇게 벙글벙글하게 얘기해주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세구와 세훈이 1000개월 감사합니다. 그래서 아이네 언니한테 맨날 언니 막 하면서 막 하면 언니가 우리 세구 진짜 대단해.
부러워서 미치겠다.
우리 세구는 노트 어떻게 써? 세구 일 잘하잖아. 세구 막 완전 잘하잖아. 이러면은 내가 그 정도는 아닌데 고마워 언니 하면서
세구 칭찬에 쓰담쓰담.
아, 그때 기분 좋았어?
응.
아, 티 안 나서 몰랐어.
원래 T들한테는 그런 칭찬이 최고야.
아, 근데 제가 다이어리를 엄청 좋아하잖아요. 근데 세구가 이렇게 갖고 다니는 엄청 두껍고 약간 노트 같은 게 있어요. 막 연습장 같이 생겼는데 거기에 일하는 거를 이렇게 다 나눠가지고 카테고리별로 나눠가지고 우리 옛날에 막 연습장 썼던 약간 그 학습장 같은 느낌으로 해가지고 <laughs> 쓰더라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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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가지고 막 오, 막 공부하는 것 같이 이렇게 해놨네. 신기하다. 근데 제가 그런 게 되게 궁금하단 말이에요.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단락을 나눠서 어떤 식으로 뭐 적고 어떤 방법으로 막 이런 거 하는지 제가 다이어리 유튜브 보는 이유도 그런 게 궁금해가지고 엄청 찾아본단 말이에요.
음. 오. 나 완전 테토식으로 하는데.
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이면 예쁘고.
뭐야. 아이네 언니 뭐야? 나 좋아해?